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축구는 별로 관심이 없을 것 같은데 어저께 여자 월드컵 개막을 했습니다. 호주가 개최지이고 경기장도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어서 남자 월드컵보다 관심은 없지만 뭔가 호주에서 진행하고 있고 아이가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약간 들썩들썩하다는 거. 아무튼 오늘 금요일이고 내일은 해외 직구 영상 따로 없기 때문에 이벤트로 치킨 한 마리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몇 번째 좋아요 눌러주셨는지 댓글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시에 좋아요를 여러분이 누르게 되는 경우 실제 보이는 숫자와 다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댓글 확인해 보시고 본인과 동일한 숫자 적으신 분 계시면 다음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일한 숫자가 당첨되는 경우 먼저 적은 분에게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발표는 내일 모레 일요일 영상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세일 가격도 굉장히 좋은데 조회수가 뚝뚝 떨어지고 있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평소에 패션 좋아하시는 분 계시면 적극적으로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바로 달려봅니다. 오늘 에센스 사이트 최대 칠십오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이전에 프라이빗 세일로 묶여져 있었던 제품 현재 정기 세일로 여러가지 넘어왔습니다. 제가 이 세일 패턴을 보니까 프라이빗 세일 되는 제품을 살짝 풀어서 사람들을 모은 다음에 너무 인기가 많다 싶은 제품들은 다시 프라이빗 세일로 옮기기 때문에 이렇게 세일 정보 많이 나와 있을 때 빠르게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 밤에 접속하면 이 제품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아무튼 보여드리고 있는 바오바오 토트백 이 제품 가격 굉장히 좋은데 프라이빗 세일로만 묶여져 있었던 제품들 현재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백삼십오 불 판매되고 있고 현재 오십이 퍼센트나 세일된 금액 이백삼십오 계산해보시면 삼십만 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키츠네 더블 폭스헤드 맨투맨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전에 프라이빗 세일로 묶여져 있던 제품인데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가 전부 다 남아있고 역대급 팔십이 불 구입 가능합니다. 더블 폭스헤드 맨투맨 십만 원에 구입 가능한 기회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검정 색상 동일한 금액 십이만 오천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미니백 십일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원래 금액 이십만 원 중반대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초특가로 구입이 가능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오버사이즈 맨투맨 같은 경우도 십칠만 원 정도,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가오리핏 맨투맨 말도 안되는 초특가 판매됩니다. 사이즈 아직도 전부 다 남아있고 백십칠 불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십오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원래 금액이 삼백구십 불짜리 제품으로 오십만 원 가까이 하는 제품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아미 제품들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피오브가 에센셜 제품 아니고 피오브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이십오만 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이백팔십사 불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는 지불하셔야지 되겠지만 삼십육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긴팔 티셔츠라든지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백로고 반팔 티셔츠 백이 불 판매됩니다. 이전보다 가격 떨어져 있고 십삼만 원 구입이 가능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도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사이즈 아직도 전부 다 남아있고 백삼십칠 불, 계산해보시면 십칠만 오천 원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배송대행지 비용 합하셔도 이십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 백오십칠 불, 아더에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가격 좋습니다. 나나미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종류들도 이백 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 세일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삼백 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삼십 퍼센트로 할인폭이 커져 있습니다. 이전보다 가격 좋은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고, 막바지 세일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조금 많이 빠져있긴 한데 사이즈만 맞으시면 대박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르메르 코트 같은 경우 라지 사이즈만 남아있고 오백육십사 유로에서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현재 사백 유로 되지 않는 금액 오십육만 원 정도 이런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눕시 패딩 검정 색상 이십오만 원, 사이즈 큰 사이즈밖에 현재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엑스라지 사이즈 맞는 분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디건 이십이만 원, 아크네 스튜디오 캐시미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카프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이십이만 원, 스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다운 자켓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여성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팜엔젤스 스웨터 이십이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아미 제품 추가 세일은 불가능한데 사이즈 아직 남아있습니다. 남성분들이 입으셔도 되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현재 미디움 라지 사이즈 남아있는데 남성 사이즈의 미디움 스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토트백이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삼백 유로만 넘기시면 할인코드 없이 자동으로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캘빈 클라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 세일되는 언더웨어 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클래식 제품 쓰리팩에 이십삼 불 판매되고 있는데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셔서 백오십 불 넘게 되는 경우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한 장에 오천팔백 원꼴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반드시 아이피 우회 접속하셔야 됩니다. 이전에 아이피 우회 접속하는 방법 무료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 안내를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되고, 무료 브이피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조금 느리다는 점, 직구뿐만 아니라 브이피엔 프로그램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는 브이피엔 프로그램 아래쪽에 링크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사이트 아이피 우회 접속하셔가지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여러가지 언더웨어 종류 한 장에 육천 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언더웨어 만나볼 수 있고, 캘빈 클라인 제품 같은 경우는 가품들도 굉장히 많이 도는데 시장에서 파는 가품보다 가격 더욱 좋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언더웨어만으로 백오십 불 맞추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여러가지 의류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 같이 확인해보시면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 사이트 최대 삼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신상 제품들로만 여러가지 채워져 있고 파운드로 삼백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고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구십 파운드 세일 됩니다. 장바구니에 잘 맞춰가지고 담으셔가지고 할인받으시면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메종키츠네 보여드리고 있는 더블 폭스헤드 신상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여성분들 가디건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호카오네온에 보여드리고 있는 고어텍스 제품이라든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에 있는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천 개가 넘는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현재 최대 칠십 퍼센트로 세일폭 커져 있기 때문에 같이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같은 계열의 회사 더 헛 사이트, 이 사이트는 백삼십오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면 사십 파운드 할인됩니다. 마찬가지 삼십 퍼센트 정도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코글 사이트 같은 경우는 명품 제품이 조금 많지만 더 헛 사이트 중저가 위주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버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레인부츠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여성분들 헌터 부츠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코글 사이트는 삼백 파운드 조금 부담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는 백삼십오 파운드 넘겨서 구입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십이만 원 정도, 그 금액에서 사십 파운드 세일 받아서 사십 파운드 계산해보시면 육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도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최대 칠십 퍼센트로 할인폭 커져 있습니다. 바버 자켓이라든지 타미힐피거, 랄프로렌 폴로 등등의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컬티즘 사이트 할인코드 동일하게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삼십오 퍼센트, 정상가 제품들 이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현재 배송비를 아껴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전에 백오십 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 해주던 거 현재는 오십 유로만 넘기시면 무료 배송이 가능합니다. 배송비도 무시할 수 없는 게 대략 삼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금액 유럽 세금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장바구니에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장바구니에만 담기만 해도 백삼십이 유로짜리 제품 백십 유로까지 가격 떨어지고, 그리고 추가적인 삼십오 퍼센트 보여드리고 있는 에프씨 헬멧백 칠십이 유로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칠십이 유로 계산해보시면 십만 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도 무료 배송 가능하기 때문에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원래 금액이 삼십만 원 넘어가는 제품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칼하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이라든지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삼이칠 제품, 오만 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오라리 여성분들 트렌치코트 같은 경우도 현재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해서 보시면은 삼백이십 유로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삼백이십 계산해보시면 사십오만 원 초특가로 구입 가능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에 있는 모든 제품들은 추가적인 삼십오 퍼센트 정상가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버켄스탁 제품이라든지 우퍼스 쪼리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신상 모든 제품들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십사 세브르 프랑스에 위치한 백화점 사이트 여러 명품 신상 제품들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어저께 조금 세일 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현재는 세일 전부 다 적용 가능하고 요 세일 딱 이틀간만 진행되기 때문에 내일 정도면 세일 종료됩니다. 보테가 베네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지가 팔십일만 원 판매되고 있는데 장바구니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프로모션 코드 여기서 퍼스트 삼십 이렇게 적용하기 눌러보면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현재 오십팔만 구천 원에 구입이 가능한데 세금, 관세, 배송비 전부 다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요 금액 최종 비용 돼서 가격 좋습니다. 만약에 만 천 원 정도 추가하셔가지고 육십만 원 넘기시면 무료 배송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배송비 이만 이천 원보다 양말 요런 거 껴넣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보테가 베네타 보여드리고 있는 카세트백 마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고 탐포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지갑이라든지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캐시미어 스카프, 캐나다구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크로프톤 제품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 가능해서 칠십만 원 최종 비용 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보테가 베네타 제품, 지방시, 탐포드, 캐나다구스 여러 인기 명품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헤롯백화점 영국 백화점 사이트 회원만 가입하시면 신상 정상가 제품들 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일부 제품들 영국 설정 변경하시면 가격 뚝 떨어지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영국 설정, 독일 설정 가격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로에베 퍼즐백 요런 제품들도 십 퍼센트 세일 적용이 가능하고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울실크 스카프 마찬가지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캐나다 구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신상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모든 제품들 십 퍼센트, 여성 제품도 막스마라 제품이라든지 마놀로 블라닉이라든지 조금 고가의 제품 많이 구입하시는 사이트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파페치 사이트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육십 퍼센트 정기 세일 시작됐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설정, 한국 설정 가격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는데 한국 설정 시 관부가세 무조건 부과되기 때문에 어떤 제품들 미국 설정 가격이 훨씬 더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탐브라운 긴팔 티셔츠 이백 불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탐브라운 가디건 삼백사십 불 가격 좋습니다. 이 제품은 세일 적용은 불가능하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엠부시 콜라보한 에어포스 원 제품 이백 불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마다 가격이 살짝살짝 다릅니다. resell 사이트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어떤 제품 가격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어떤 제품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파페치 사이트 같은 경우는 여러 부티크 작은 매장들에서 제품을 직접 올려서 판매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동일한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천차만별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나이키 미국 공식 홈페이지 백이십 불 이상 구입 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백오십 불 이상 구입 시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요즘에 한국 카드 잘 받아주고 미국 배송 대행제로도 잘 나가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에어맥스 블리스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우분 자켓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모자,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에 있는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띠어리 아울렛 최대 팔십 퍼센트, 중요한 게 최소 칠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다른 코트는 세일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딱 칠십이 시간만 세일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세일 곧 종료됩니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여러 세일되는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슬램잼 사이트 한국 설정으로 확인해보시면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한국 설정, 유럽 설정 가격 비교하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럽 설정 시 독일 또는 이탈리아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엔알지 후디 오만 오천 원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 색상의 제품 만나볼 수 있고, 뉴발란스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구구일 제품 십육만 육천 원, 보여드리고 있는 구구공 버전 육 제품 같은 경우도 이십이만 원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검정 색상 같은 경우는 십팔만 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요런 제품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닥터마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이라든지 나이키 에이씨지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사만 원 판매됩니다. 크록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제이디인데 호주 제이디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현재 역시즌 여러 패딩 종류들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스톰핏 다운 자켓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백이십팔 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호주 달러기 때문에 계산해보시면 십일만 원 구입이 가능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챔피언 맨투맨 육십사 불 오만 오천 원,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노스페이스 눕시 패딩 같은 경우도 삼백이십 불 계산해보시면 이십칠만 원 판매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스포츠 의류 종류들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코닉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는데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가격 좋습니다. 마찬가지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코스트코 호주 배송대행지 사용하시면 무조건 막힌다는 거, 다른 배송대행지 사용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같은 경우 마찬가지 호주 달러 육십칠 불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오만 팔천 원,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케이블 니트 백삼십칠 불 판매되고 있어서 계산해보시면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십이만 원 안되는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셔츠 칠만 원, 팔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제이크루 미국 공식 홈페이지 이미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추가적인 육십 퍼센트 세일 판매됩니다. 현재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육십 퍼센트 세일 가능해서 반팔 티셔츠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셔츠 종류들 이만 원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들 저렴한 금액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테크 관련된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먼저 아마존 사이트에 보여드리고 있는 파나소닉 아크파이브 면도기 백사십이 불 판매됩니다. 관부가세도 피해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동일한 제품 이전에 리뷰도 해드렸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브라운이라든지 필립스보다 훨씬 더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 판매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모니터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백오십 불 넘어가더라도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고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마존 세일되는 제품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베이 사이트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다이슨 헤어드라이기 이백오십 불 판매됩니다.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헤어드라이기 같은 경우는 프리볼트 제품은 아니어서 한국에서 사용하시려면 변압기 사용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애플워치 보여드리고 있는 팔 세대 제품 같은 경우도 이백오십 불 리퍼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소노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백육십 불 리퍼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이 제품은 가지고도 다닐 수 있는 제품인데 조금 사이즈가 큰 제품입니다. 소리 굉장히 빵빵한 제품 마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이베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허브 사이트 여러 종합 비타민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친구 추천 할인 코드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입력하시면 추가 세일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분들이 가장 많이 드시는 보여드리고 있는 라이프 익스텐션 종합 비타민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종합 비타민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원래 드시는 제품 쟁여놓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제품들 보시면 유통기한 전부 다 적혀져 있기 때문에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꽉꽉 채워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는 이벤트가 걸려져 있습니다. 내일 모레 치킨 한 마리 싸드릴 거기 때문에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몇 번째 좋아요 눌러주셨는지 댓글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